오늘 말씀은 로마서 7장 23절 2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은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회복의 길 세 번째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회복의 길 1원리와 2원리는 죄를 자각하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를 위해서 먼저 자신을 정직하게 성찰하고 또 그 성격적인 약점을 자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자각한 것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하고 시인해야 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녀도 변화가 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교회 안에서 정직하게 자기를 성찰하고 자기 약점을 바라보는 이러한 삶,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자기의 성격적인 약점을 시인하는 이러한 삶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교회가 변화를 위해서 뭔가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회복의 길을 알아야 돼요. 우리 성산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철저하게 자기의 문제를 자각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시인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고, 그럼으로써 놀라운 변화들, 회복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3, 4, 5 원리를 함께 나누게 될 것인데, 바로 또 이것이 한 덩어리입니다. 무력감을 인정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발견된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회복을 위해서는요, 성경적인 인간관을 아는 것이 또 필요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문제를 자각하고 시인해도 우리의 죄의 문제, 쓴뿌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전적으로 타락하고 죄 앞에 무력한 우리들은 회복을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세 가지는 무엇이냐면은 무력감을 인정하고 온전한 믿음을 갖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오늘 제3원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나의 삶을 지배하는 문제에 대해 무력하며 스스로 삶을 조절할 수 없음을 인정한다. 이것입니다. 첫 번째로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선언하는 것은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죄에 대해 무력한 존재이다. 또 의에 대해 무력한 존재이다. 이런 말입니다. 사실 인간은 대단한 존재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인간의 그 위대함, 인간의 그 노력으로 현재 우리가 누리는 과학적인 혜택들은 정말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들을 우리들은 너무 당연하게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인간은 죄와 죽음 앞에는 절대적으로 무력한 존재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인간은 그 어떤 사람도 죄의 문제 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죄에 대해서 무력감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우리가 회복을 위해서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인본주의 심리학을 좋아하기도 하지만은 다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인간을 너무 선하게 봅니다. 인본주의의 대표적인 학자가 칼 로저스인데, 이 칼 로저스는 인간은 선천적으로 선하게 태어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인간이 부정적이고 악하게 된 것은 외부적인 영향 때문이라는 것이죠. 즉 부모나 사회에서 가하는 가치의 조건화 때문에 인간이 부정적이고 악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만약 사람이 그 누구에게 부정적인 평가를 받지 않고 절대적인 지지를 받기만 한다면 스스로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스스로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반대로 말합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고 스스로 의를 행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버려 두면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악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오히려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절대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결코 완전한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예레미야서 17장 9절 말씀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뭐예요? 마음이다. 인간이다, 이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철저하게 부패해서 죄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즉 의로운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전적으로 무력한 존재라는 것. 그래서 무력감을 인정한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첫째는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의도한 대로 살아갈 힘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선한 삶이 있는데 내 스스로의 힘으로, 내 스스로의 의지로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살아갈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인간의 무력감을 인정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결코 회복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무력감을 인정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인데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 선을 깨달을 수도 없고 선을 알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선은 절대적 선이 아니고 다 상대적인 선이에요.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18장 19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선이요, 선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의도를 가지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말을 하고 행동을 했어도 상대방이 선으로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속상하지 않아요? 정말 나는 선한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오히려 상대방은 싫어하는 거예요. 인간은 내가 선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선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이죠. 특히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합니까? 최선을 다해서 사랑한다고 사랑을 했는데 그게 사랑이 아닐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때로는 흔히 있는 일이지만은 어려운 사람들이 또 길에서 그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어디까지 도와주는 것이 선인지 사실 그 선을 우리는 알 수도 없고, 또는 도박 중독에 있는 사람이든 알코올 중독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돈을 얼만큼이나 줘야 되고 얼만큼 우리가 그 사람의 삶에 또 그 뭐예요? 좌절시켜야 되는지 사실 그 선이라는 것은 전문가들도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선을 아는 것 같고 선을 깨달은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선이 절대적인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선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는 어쩌면 선을 알지도 못하고 깨달지도 못하는 존재들이다. 좀 겸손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에서 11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11절에 보니까 깨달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그 선을 깨달는 자도 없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내가 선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는 선할 수도 없고 선한 것을 깨달지도 못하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참 이게 얼마나 겸손인지 몰라요. 그리고 그 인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 인간은 스스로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선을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창세기 6장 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 그랬잖아요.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찼고 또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인간은 선을 행할 수 없는, 행할 능력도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내 스스로 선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은 우리 스스로 회복하거나 변화할 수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다 같이 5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그 무력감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 최고의 복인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왜냐하면 인간의 무력감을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 인간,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전적으로 부패한 이 인간은 자기의 무력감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한 그 어떠한 희망도 없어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의 무력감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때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소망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